안녕하세요. 국어교사 손정혜입니다. 자, 오늘은 품사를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품사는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웠는데요. 자, 오늘 우리나라 품사는 영어와는 또 조금 달라요. 그죠? 자, 우리말의 품사는 몇 개가 있죠? 그렇죠. 구품사입니다. 영어는 팔품사인데 우리는 구품사고요. 자, 품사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단어를 기능, 형태, 의미 이 기준에 따라 나눈 갈래를 우리가 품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준이 이 세 개였어요. 그죠? 그래서 자, 단어를 첫 번째 기준은 뭐냐면 형태입니다. 형태, 모양이 변하나 안 변하나. 그렇게 해서 불변어, 불변어는 변하지 않는 애. 그 다음에 가변어는 변하는 애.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기준은 이제 기능이에요. 형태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죠? 불변어와 가변어. 자, 그 다음에 기능은 5가지. 언자 돌림들입니다. 여러분들 아는 언자들 다 말해볼까요? 체언, 수식언, 독립언, 관계언, 용언. 자, 불변어에 4개, 가변어에 1개. 이렇게 되네. 그죠? 언자 돌림. 자, 마지막 기준이 뭐였죠? 의미예요. 자, 의미에 따라서 우리가 아는 9개로 나눠집니다. 자, 체언에는 3가지가 있네요. 명사, 대명사, 수사. 전부 사자 돌림들. 수식어는 2개. 뭐 있었어요? 관형사, 전부 사자, 부사. 독립어는 감탄사, 관계어는 조사 이렇게 되고, 용어는 두 개 있었죠. 뭐와 뭐, 동사와 형용사. 자, 이렇게 해서 사자 돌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래서 구품사가 된 거죠. 명사는 뭐 예를 몇 개씩 적어볼까요? 우리가 아는 거 뭐 해, 달, 바위 이런 애들. 대명사는 나, 너, 이것, 이, 이, 뭐 그런 거. 수사는 하나, 둘, 소수사도 있죠. 셋째 이런 애들. 관계, 관형사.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주는 말을 말하는데요. 이, 그, 뭐 이런 애들. 부사는 용언을 꾸며주는 거. 뭐 많이 있죠. 용언을 꾸며주는 건 뭐 있습니까? 뭐 빨리, 높이, 뭐 대굴대굴, 뭐 이런 애들, 기타 등등. 감탄사는 어떤 게 감탄사죠? 그냥 놀라다, 기쁨을, 아, 뭐 저런, 아차. 조사는 뭐 알죠? 조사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떤 문법적인 관계를 표시하는 걸 우리가 조사라고 하는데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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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의, 그죠? 어디 어디에 이런 애들, 뭐, 뭐, 이다 이런 애들이 조사에 해당되죠. 요 이다 잠깐 얘기하면 여기 가변어, 불변어 이렇게 나누었는데 이 서술격 조사 이다는 요 밑으로 가야 돼요. 얘는 활용해요. 모양이 변해요. 조금 이따가 선생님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페이지에서는 구품사가 각각 어떤 게 있는지 그걸 얘기했어요. 동사, 형용사는 안 했네. 동사는 뭐 알죠? 어떤 동작, 작용을 말하는 거. 동사의 종류는 뭐 가다, 먹다 뭐 이런 거. 형용사는 성질이나 상태. 형용사는 명령형이나 청유형을 쓸 수 없죠. 우리가 잘 못 쓰고 있는 거는 뭐 있습니까? 행복하자 이런 거 잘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럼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거예요. 건강하세요 이것도 물론 안 됩니다. 형용사로 명령형을 쓰면 안 되죠. 행복하자 청유형 만들면 안 됩니다.
아름답자 안 됩니다. 그죠? 이런 거. 형용사는 청유형과 명령형을 쓸 수 없다. 뭐 그 정도 알아놓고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좀 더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의존명사를 한번 얘기해 줄게요. 명사 중에서 우리가 이제 의존명사가 참 많이 나오는데 명사 중에 얘는 자립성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쓸 수가 없어. 누가 관형어와 결합해야 쓰일 수 있어. 걔가 의존 명사라고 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뭐 개수 세알리는 거 사과 한 개 할 때 이 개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우리가 단위성 의존 명사라고 하는데 소 한 마리 이런 애들. 그죠? 그죠? 또 문장으로 쓰면 내가 아는 것만 말해라. 여기서 것, 아는 것 하고 꾸며주죠. 혼자는 쓸 수 없어요. 그죠? 예상했던 대로, 예상했던 대로 시험이 어려웠다. 자, 여기서 의존명사는 대로. 그죠? 뭐 이런 애들이 의존명사고요. 의존명사는 사실 여러 가지 문장 성분으로 쓸 수 있어요. 주어로도 쓰이고 뭐 서술성 의존명사도 있고요. 목적성 의존명사도 있고 여러 가지 문장 성분으로 다 쓸 수 있는 애가 의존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대명사를 한번 볼까요? 대명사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면 지시대명사, 이, 그, 저 하는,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사람을 나타내는, 사람을 지칭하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시도 사물이기도 하고요. 장소, 처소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인칭대명사는 뭐 여러분들 1인칭, 2인칭, 3인칭, 뭐 미지칭, 부정칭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조금 더 깊이 하기로 하고, 일단은 대명사는 뭐 요 정도 얘기하고요. 여기 표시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죠? 얘도 의존명사 했고 대명사 했고 그 다음 관형사 할까요? 지금 우리는 다 사자 돌림들 하고 있어요. 그죠? 사자 돌림들. 관형사. 자, 관형사는 중요한 사실은 조사와 결합하지 않아요. 관형사에는 조사가 붙을 수 없고 그 다음에 활용하지도 않아. 어미에 활용하지 않아. 그래서 일단 모양이 바뀌지 않고 관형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성상 관형사, 얘는 어떤 성질, 상태, 뭐 예를 들어 순 우리말, 이 순 이런 애가 우리말을 꾸며주는 관형사의 역할을 하죠. 뭐 새, 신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지시 관형사. 이거는 이제 지시성을 나타내는데 저 어린이, 저 꾸며주죠. 이, 그, 저 하는 뒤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으면 관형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관형사. 수사하고 수관형사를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선생님이 몇 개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한, 하나, 두 개 하는 한 사람. 이러면 한이 사람을 꾸며주니까 얘는 관형사가 되겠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 자, 연습을 해보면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사람 다섯이 이렇게 글씨가 써지지? 다섯이 모였다. 그 다음에 다섯 사람이 모였다. 자, 비슷한 문장인데 여기서 다섯하고 여기서 다섯은 품사가 달라요. 여기는 조사까지 결합하고 있죠. 얘는 이 다섯은요, 수사예요. 체언이고 수사죠. 근데 여기서 다섯은 사람을 수식하는 뭐? 관형사.
하나 더 해봐야 되겠다. 그죠? 그는 정말 착한 사람이다. 이 문장하고 그 사람은 정말 착하다. 자, 여기에 그가 두 개 나왔어요. 품사가 다르다는 얘기겠죠. 위에 있는 그는 했으니까 얘는 체언이고 대명사죠. 거기에 반해서 그 사람은 이거 수식해주는 관형사. 관형사 중에서도 아까 뭐에 해당되는 이, 그, 저 지시관형사에 해당되겠죠. 자, 그러니까 똑같이 생겨도 품사가 다르네요. 그죠? 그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부사를 해볼까요? 자, 부사는 굉장히 좀 여러모로 쓰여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용언을 수식한다는 건데, 용언은 아까 형용사 동사였잖아요. 그것 말고도 부사는 굉장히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다른 부사가 부사를 수식하기도 해요. 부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명사, 관형사를 수식하기도 해요. 많이는 없지만 이런 경우도 있더라. 부사는 굉장히 다양하게 씁니다. 그 다음에 얘는 보조사와 조사와 결합하기도 해요. 아까 관형사는 절대 조사와 결합할 수 없다고 했죠. 그런데 부사는 조사와 결합하기도 합니다. 예를 하나씩 들어봐야겠다. 그죠? 그 공은 대굴대굴 굴러갔다. 부사가 누구죠? 대굴대굴이 굴러갔다를 수식해주는, 용언을 수식해주는 경우고, 그러나 나는 어른이 아니었다. 자, 여기서 부사는 그러나라는 애예요. 얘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그런 형태고요. 그 다음에 부사가 부사를 나는 노래를 아주 잘 부른다. 자, 잘 부른다 하는 애는 용언을 수식하죠. 아주 부른다 아니에요. 아주 잘이죠. 그러니까 이 부사는 이 부사를 수식하고 있어요. 되게 특이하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문장 한번 봅시다. 특히 철수는 고민이 많다. 자, 이 문장에서 부사가 특히인데요. 이 특히는 누구를 꾸며주느냐 하면 많다를 꾸며주는 건 아니고 특히 철수라는 애를 꾸며줘요. 그러니까 특이하게 부사는 사실은 체언을 꾸미면 안 되는데 얘는 특이한 경우에 이런 식으로 체언을 꾸미는 이런 역할도 하네요. 명사나 관형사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그죠? 보조사를 하는 건 잘만 해라. 잘 이런데 만이라는 조사가 붙는다든지 이런 게 있겠죠. 자, 부사했고요. 그 다음 또 이번에는 조사를 한번 해볼까요? 조사. 자, 조사는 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우리 왜 단어 할 때 얘는 자립성은 없는데 단어로 인정해준다 했죠. 그죠? 그리고 특이하게 서술격 조사는 형태가 변해요. 조사 중에 이런 애가 있다는 거 조사에서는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조사는 사실은 항상 기본적으로는 체언 뒤에 붙는 게 기본적이죠. 근데 특이하게 동사나 형용사 뒤에 오기도 해요. 이것도 선생님 예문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부사 뒤에 오기도 하고요. 아까 부사할 때 이 얘기 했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냥 문장 전체, 문장 뒤에 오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 말했지만 관형사 뒤에는 절대 조사가 오지 않아요. 조사는 다른 데는 많이 갔는데 관형사 뒤에는 안 온다는 거. 그럼 예시문도 체언 뒤에 이 옷을 을 이런 거 조사죠. 체언 뒤에 제발 입어만 보아라. 자, 여기 또 조사 하나 더 있어요. 만. 특이하다, 그죠? 근데 이 앞에 있는 애가 입다라는 용언이죠. 동사예요, 동사. 그죠? 동사 플러스 조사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 2번에 동사나 형용사 뒤에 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얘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거잖아요. 체언 플러스 조사인 경우인데 입어만 하는 거 이런 거 좀 특이해요. 그죠? 그 다음에 꽃이 예쁘게도 피었구나. 자, 이 문장 보면 조사 찾아보면 이거 조사고 이거 조사인데 얘는 체언 플러스 조사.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모양인데 얘는 앞에 예쁘게 하는 거는 예쁘다 하는 형용사거든요. 형용사 플러스 조사 모양이에요. 특이하죠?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문장 뒤에도 온다고 했는데 무엇을 하느냐 보다 어떻게 하느냐 하느냐가 중요하다. 자, 이런 문장에서 보다, 가 이런 애들은 문장에 붙었죠. 문장 플러스 조사의 모양입니다. 자, 조사가 우리가 보통 쓰이는 이런 자리라고 해야 하나, 이런 거를 봤어요. 이거는 누구 뒤에 조사가 붙나 하는 측면이고요. 자, 선생님이 조사에 대해서는 조금 한마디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조사를 기능 의미에 따라 분류할 때 격조사 많이 들어봤죠? 자격을 부여하는 조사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장 성분을 만들어주죠. 을 만들어주는 조사예요. 그 다음에 접속조사. 누구와 뭐 누구랑 이런 것들 있죠. 과 이런 애들 접속조사. 그 다음에 보조사. 보조사는 뜻을 더해주는 것. 앞말에 뜻을 더해주는 조사.
자, 이렇게 조사는 세 개로 나누어요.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 그죠? 자, 그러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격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 예문을 한번 보세요. 철수가 학교에서 영희의 책으로 공부하였다. 자, 조사 한번 찾아보세요. 가, 에서, 의, 으로. 맞다, 그죠? 자, 얘들은 격조사인데요. 주어 역할을 만드는 거죠. 주격조사고, 에서는 부사를 만들어서 부사격 조사고, 영희의 꾸며주는 관형격 조사고, 책으로, 이것도 뭐 역시 부사격이네요. 전부 격조사예요. 그죠? 격조사에 지금 주격, 부사격, 격조사 하나 더 얘기해야 되겠다. 나는 학생이다. 자, 여기에 조사는 는 하고 이다가 조사예요. 이 는은 우리 주격조사는 아니죠. 주격조사는 이하고 가만 주격조사고 는은 보조사입니다. 얘는 보조사고요. 야는 서술격조사예요. 격조사. 아까 뭐라 했죠? 활용 안 됐죠? 뭐 학생이고 학생이어서 학생이지만 뒤에 거 계속 모양 바뀌잖아요. 학생이며, 그죠? 이런 식으로 얘는 모양이 바뀌는 활용한다. 조사 중에 유일하게 서술격 조사만 활용을 하죠. 그죠? 그러면 격조사 받고 접속조사 받고 뭐 산과 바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보조사 예문을 하나 더 들어볼까요? 뭐 나도 과일은 좋아한다. 의미가 더해지죠. 내가 과일을 좋아한다. 이거하고 나도 과일은 좋아한다. 이 의미가 조금씩 달라요. 그죠? 이런 애들이 보조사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말에 뜻을 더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대충 용언 빼고는 선생님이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다음 시간에 용언, 특히나 동사, 형용사에 관해서 또 용언에서는 활용하기 때문에 규칙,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